이거 너무
응?
이거 너무 웃긴데?
그치, 곰돌이 케이크 이쁜데 근데?
근데 너무 웃겨.
응. 연서 생일 케이크 뭘로 하고 싶어?
근데 코가 너무 크잖아.
어, 그러네.
코가 너무 큰데?
<laughs> 어. 어떤 걸로 하고 싶어?
아니, 저거는 코가 너무 크잖아.
음.
저건 코가 너무 커. 근데 저거 금색 뿌려져 있는 케이크 뭐지?
오, 그러게. 저 금색은 홍차 케이크 같은데.
홍차 케이크?
어,
그게 뭐야?
블랙 티 케이크라는데 연서는 블랙 티 있기는 좀 그런데.
잠깐만. 이것도 한번 보고 싶어. 여기 위에 있는 것도 한번 보고 싶어.
아, 그거는 다 밑에 있는 거랑 비슷할걸? 아, 아니구나. 위에도 할 수 있겠지? 위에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런데 케이크가 반밖에 없어서 잘 골라야 돼.
맞아. 뭐가 날까?
저 하얀 케이크가 낫겠어.
저거?
응, 저거.
이거?
응,
저 곰돌이 케이크보다 저걸로?
응, 저거, 저거, 저거.
아, 저거 뭔가 마음에 들어?
초코 옆에 있는 거 저거.
초코 옆에 저거? 저거는
저거 당근이랑 포도 올려져 있는 거.
아, 그러네. 당근이랑 포도랑 올려져 있네.
이미 잘려져 있나?
그러게. 아니, 아니야. 저거는 그러게. 저거는 홀케이크 있을 것 같아. 한번 물어볼게. 저걸로 해서 할까 그러면은? 그래서 이거는 떠먹는 케이크야.
아니? 응?
이건 떠먹는 케이크야.
떠먹는 케이크?
음.
근데 우리 유치원에서는
그걸 어떻게 먹어?
숟가락으로 퍼서 먹어.
숟가락으로 애들 다 같이 먹어?
어, 숟가락으로 애들이랑 같이 다 퍼서 먹어.
어. 어, 이게 그렇게 먹는 거거든?
다 친구들 다 퍼서 먹어, 퍼서. 다 퍼서, 퍼서.
오, 그럼 뭘로 먹는 게 나을까? 그럼 그렇게 다 퍼서 먹으면은 감기 걸리지 않나?
뭘로 먹지?
괜찮나?
이거 초코 케이크. 초코 케이크.
티라미수 케이크?
응, 티라미수 케이크.
그래서 아, 그때 이거 연서 맛있게 먹었지?
잠깐만, 티라미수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?
<laughs> 어, 티라미수 케이크 연서 몇 번 먹었어.
근데 티라미수 어디서
응.